괴로움이 오는 것은 오는 이유가 무엇인지 알아서 그렇게 안 해야 없어지는 것입니다. 공부를 하러 학교에 가도 어떤 학교에 갈 것인지 묻는 시대입니다. 무엇을 할 것인지 물어서 가는 시대입니다. 결혼은 하더라도 만나서 결정하게끔 만드는 시대입니다. 친구를 만나더라도 만나서 결정하도록 하는 시대입니다. 잘못을 하면 그것을 경험을 하도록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잘했어도 알게끔 해줍니다. 왜 고민거리가 생길 일을 했는가 이념과 명분을 가지고 그것을 선택한 것이 아닐때 그럴때는 가기는 갔는데 거기에서부터 고민이 생기고 헷갈려지는 것입니다. 어쩔 수 없이 간다라고 갔을때 힘든 일이 생깁니다. 그냥 간 것입니다. 여기 왜 왔는지 나를 두드리기 시작합니다. 회사에서 돈을 벌려고 그냥 들어갔다면 주위에서 나를 두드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굉장히 힘들어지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회사를 가든 친구를 사귀든 그 친구를 사귀기 위해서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노력을 해서 명분을 찾았을 때 그 회사를 가야 하고 어떤 명분으로 무엇을 하고자 하는 이유가 있으니까 노력을 해서 그 학교에 들어가야 합니다. 부모가 돈을 대주고 어떤 학교에 들어가면 되고 그렇게 생각을 했다면 그것은 착각입니다. 정확하게 내가 어려움을 겪어서 이것을 이겨내야 합니다. 사람을 만나서 그냥 만나서 좋아졌다면 분명히 분리해 놓습니다. 아픔을 주어서 분리를 합니다. 자연히 허술하게 운영하지 않습니다. 인종이 많고 사람이 그렇게 많아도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직장을 들어가더라도 알아보고 노력을 해서 이 직장과 맞는지 미래에 무엇을 하고자 하는지 연구하고 노력을 해서 선택을 해야 합니다.
학교도 단체도 마찬가지입니다. 노력 없이 가면 그만큼 힘든 일을 겪으면서 힘든 일을 겪게 하는 것입니다. 명분 없는 짓은 하지 말아야 합니다. 결국 고생으로 돌아옵니다. 후천시대는 정법시대입니다. 정법시대는 바르게 살아야 하는 시대입니다. 후천시대는 내 멋대로 살면 회초리로 패는 시대입니다. 바르게 알고 바르게 살아야 하는 시대입니다. 엄청난 희생 속에서 지식을 갖추어 놓았고 이 지식을 마음껏 흡입하는 시대입니다. 이 시대를 지식사회라고 합니다. 지식시대의 정법시대는 바르게 알고 바르게 살아야 하는 시대입니다. 조금 늦더라도 명분 있는 짓을 해야 합니다. 조금 늦어도 좋습니다. 명분 없이 함부로 하면 될까 하면 어려운 일을 마, 맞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잘못이 없으면 나에게 어려움이 오지 않습니다. 우주의 운행의 법칙이 그러합니다. 내가 괴로우면 나에게 잘못이 분명히 있는 것입니다. 나에게 잘못이 없다면 조상 대대로 잘못한 것도 유산으로 주고 간 것입니다. 좋은 것만 유산인 줄 아는데 나쁜 것은 우리가 하지 못한 것까지 해주어야 합니다. 사회를 살면서 내가 얻은 것이 있다면 사회를 위해서 의무를 행해야 하는 것도 있는데 이것을 모르고 살고 있습니다. 어떤 시대에는 어떤 것, 어떤 시대에는 어떤 것이 의무가 있습니다. 내가 의무를 해야 하는 것을 안 하고 다르게 살고 있다면 내가 다르게 살고 있더라도 그 괴로움은 어떤 식으로든 오게 되는 것입니다. 자연의 운행의 법칙 때문에 그러한 것이 오는 것입니다. 성장을 해도 사람을 만나도 지상을 벗어나도 영혼이 되어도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나의 의무를 하지 않으면 아픔으로 찾아옵니다.
사람은 의무를 행하라는 것을 행하라는 것입니다. 사회를 위해서 무엇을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사회를 위해서 무엇을 하라는 것은 의무를 행하라는 것입니다. 남을 도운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야 합니다. 내가 학습하는 능력은 우수한데 상대를 이해시킬 능력이 부족합니다. 내 방법으로 맞다라고 이야기하려고는 했고 상대를 위해서 상대를 알고 상대가 이해가 되게끔 하려고 하는 것이 부족합니다. 내가 맞는 것은 상대에게 말할 때는 상대에게 이야기하는 것까지 가는 것이 맞습니다. 내가 맞는 것은 다 맞을 수가 있지만 상대에게 말을 할 때에는 상대가 이해되게 해야 되는 것이지 내 방법을 꺼내놓고 상대 보고 이해하라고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맞다라고 하지 말고 의논을 하고 의견을 내놓고 풀어가야 합니다. 내가 맞다라고 생각하고 말을 하면 상대에게 들어가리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